야, 다 다리 어 최초 아니 제 다 저거 해게 사발을 셔야 아니 나 다리
오늘 모든 도반들에게
로 구주를 충가게 자고 토라 차도 돼 가시 쪼시도
제가 구십이 된
안테
해를
좀체
그 날을 기념하고자 기쁨과
아니 사말로 지금 심라야 가솔게 소나로 슉 첨부 제제데 좀샤 투시스 시기
행복으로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모두 이 자리에 모여주셔서
가다다
고맙다고 말씀
나래 뭐네 샤샤나 진에 밀류지 톱디요레 지 밀류지 임명만에 미 지기 지기 싸워다 지기 지기 야 러시아라디 신이
전하고 싶습니다. 나는 인간으로서 태어나 인간이 다른 인간에게 서로 돕고 협력해야 하는 것은
어 다 양거 간소다 최 다세 로고칭네 용마 인도산에 아니 최저고 군도 미리기 상도 야 슉 요
인간으로서의 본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종교를 믿는 사람으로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아니 다 냠린 그 쪼데 주주네 소원 신기 셴펜 로데 배 추수 차도 요래 그래 이거 이도산에 내 ngane 주주 삼부 시우지 땅기요 다들이 인도
모든 이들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종교적 관점에서 이 보리행론의 가르침을 저의 주 수행 지침서로 삼는 사람으로서
요심저 탐자로 랑게 년도 때네 랑게 고숨 뉴버 지요바디 셴펜 야 팬바 삼 땅데디 게 체디게 요래 제가 아니 저희들
나의 몸과 말과 마음을 다 바쳐 다른 이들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생각이 확고합니다.
내 깨가게 되진이야 음 걔나도 먹고지 가보셔 도 가 투셔 슈이
저의 생일을 기념하기 위해 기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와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다 지성게 미망수 뒤 아니 왜 가서 첨부 남주 단인도산에 아니 말을 야 꾸무 지 꾸무를 지고도 야 땅에 셴베 전주그 심 냠린 시기요 디 저 민망구 가보셔 첨부인도 다 나래 ngane 랑 진진이 삼로당에 나라라 미 가보셔 중나 삼 삼사바이나 용야 탑
모든 이들이 기뻐하는 만큼 저 역시나 저의 마음가짐을 내가 지금껏 보리심을 바탕으로 이타행을 실천하려고 노력해왔고 이를 사람들이 기뻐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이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라 하는 것은 나보다 남을 위하는 이타심에서 비롯한 이타행을 사람들이 필요로 하고 이것을 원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저는 저의 수행의 핵심은 바로 보리심이라 생각합니다. 언제나 나보다도 남을 위하는 마음, 남을 위해서 살겠다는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일매일을 하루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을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을 위해서 나의 몸과 말과 마음을 바쳐 살겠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왔으며 라사의 조 불상 앞에서 당시 딱타 린부체와 링 린부체, 티장 린부체가 계신 그 자리에서 비구계를 수계했습니다. 그 후부터 지금까지 나는 언제나 내가 비구라는 생각을 잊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언제나 남을 이롭게 해야 한다라는 이타심을 마음에 간직하고 이타행을 실천해 왔습니다. 이것이 인간으로서 태어나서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었고 제가 죽는 그 순간에도 어떠한 후회도 하지 않고 자신 있게 이 삶을 의미 있게 살았다라는 그 마음으로 떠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제 나이가 구십입니다. 지금까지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을 다스리는 만큼 남을 이롭게 하고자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사마타와 위파사나를 겸비한 수행력을 갖추고
སྟོང ཟད ལ འགྲོ གི མེད དེ བ ཅིག ཡོང གི འདུག ཡང ཅིག མི ཏཱ ལའི བླ མ རེད ཟེར ཅིག ཞེ པོ ཅིག ཡ བསྐྱལ བ ཡིན ནའི ང རྒྱལ སྐྱེ ཡ ནི མི འདུག ཅེས ང རང ང རང སོ སོའི གནས སྟངས ག འདྲ ཞིག ལ ཁོ རང བསམ བློ ག དུས ཡིན ནའི འཁོར བསྡད ཀྱི འདུག
제가 제 자신을 돌이켜보면 제 삶을 공허하게 살지 않아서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남들이 달라이라마라고 한다라는 그 말에 나, 내가 달라이라마라는
བྱས ནས དེ འདྲ ཡིན དུས
교만함이나 우월감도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ད
언제나 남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བཅོམ ལྡན འདས ཀྱི རྗེས འབྲང དགེ སློང གཅིག གི ངོས ནས ད མི མང ལ ཞབས འདེགས སྒྲུབ ཡ བསྟན པ ལ ཞབས འདེགས སྒྲུབ ཡ ད ག ཚོད ཐུབ ཐུབ ཅིག གིས ད ཞབས འདེགས སྒྲུབ ཡ དེ ད ངའི ལག ལེན གཙོ བོ རེད།
생각만 있을 뿐입니다. 부처님의 제자인 비구로서 비구가 백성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은 분명하고 더불어
ཨེ ད ད བར དུ ཅིག གཞན ཕན བྱང ཆུབ ཀྱི སེམས དེ ད བྱང ཆུབ ཀྱི སེམས བཅོས མ མ ཡིན པ ད ཁོ ག ལེ ལེ མ གཏོགས ཁག པོ རེད དེ གང ལྟར གཞན ཕན གྱི བློ དེ གིས ཟིན པའི ཐོག ནས ངའི མི ཚེ སྐྱེལ གྱི ཡོད རེད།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나 자신을 바쳐 헌신해야 하는 것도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리심과 공사상의 두 가르침을 나의 핵심 수행법으로 삼아 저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ཨེ དེ མི མང ཚོས ཅིག ངས ག ཚོད ཀྱི ཅིག གཞན ཕན གྱི ཀུན སློང སྐྱེས ནས ཕན ཐོགས བྱེད པའི ཚོད ཀྱིས མི ཚུར དགའ པོ བྱེད ཡ དེ ཤུགས ཆེན པོ འདུག ག ས དེ འདྲ ཡིན དུས ཙང ནས ཁྱེད རང ཚོ ཚང མ ལོག ཡ ཐུགས རྗེ ཆེ ཞེས ཞུ ཡ ཡིན།
지금까지 남들을 위해서 남들을 이롭게 하겠다라는 그 마음가짐으로 실천해 온 것을 여러분들이 기뻐하고
ཨ ནི ད རེས དེ ང ལོ དགུ བཅུར སླེབས པའི ཨ ནི
좋아하는 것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ད འཁྲུངས སྐར གྱི མཛད སྒོ དེའི ཐོག ལ ཁྱེད རང ཚོ དེ མི མང པོ ཅིག འཛོམས བྱས བསྡད ཡོད རེད།
이제 제 나이가 구십입니다. 이 자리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དེ ཁ ཡ བྱས ནས སླེབས པ མ རེད། སེམས ཀྱི གཏིང ནས ཞེན ཁོག དང དགའ ཚོར བྱས ནས ཡོང བ རེད།
누군가의 강요에 의해서 오신 것도 아닙니다.
དེ འདྲ ཡིན དུས ཀ དམིགས བསལ གྱི ཐུགས རྗེ ཆེ ཞེས ཞུ གི ཡིན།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 자리를 함께 빛내러 와주신 여러분들에게
ཨ ནི ཁྱེད རང ཚོ དེ ཡི དེ ཇི ཙམ གྱིས ང ལ ཡང བརྩེ བ ཡོད པ དེའི ཚོད ཀྱིས ཁྱེད རང ཚོའི ངོས ནས ད ལྟ བཤད བྱས པའི བྱང ཆུབ ཀྱི སེམས ཟེར ཡ དེ དང སྟོང ཉིད ཀྱི ལྟ བ ལ ག ཚོད ཐུབ ཐུབ ཀྱིས ཉམས ལེན གནང རོགས གནང ཟེར ནས ཞུ ཡ ཡིན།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여러분이 나를 좋아하는 만큼 또한 나를 좋아한다면 제가 수행하는 보리심과 공사상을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 실천해 주시기를 거듭 당부드립니다.
ཨ ནི གཞན གང མི འདུག བཀྲ ཤིས བདེ ལེགས ཐུགས རྗེ ཆེ།